자, LBO valuation에 대해서 절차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LBO valuation이란 펀드가 LBO 방식을 활용해서 인수한 타겟 기업으로부터 얻는 순수한 equity, ROE라고 보시면 돼요. equity 수익. 자, 그러니까 전체 수익이 아니에요. 이 자산이 총 100인데 이 자산이 총 나중에 110이 됐어요. 110. 요 수익률은 지금 ROIC라고 보시면 돼요. 그냥 자산 수익률. 어떻게 보면 ROA 이 개념이랑 좀 비슷하죠. 그냥 10%예요. 자, 그런데 이게 아니라 80을 끌고 오고 내 돈 20을 끌어오면은 요 20에 대해서는 훨씬 더 뭐 한 15%까지도 아니면 20%까지도 이렇게 올라가는 요 수익을 얘기하는 겁니다. 자, 매수 시점에서 그래서 대상 기업의 실적을 추정해서 미래 회수 가격을 예측한다. 그러니까 매수 시점에서 대상 기업의 실적을 추정해 미래 회수 가격을 예측. 그 다음에 차익 효과를 제외한다. 투자 자금으로 더 얻게 되는 수익을 IR 또는 이 money multiple로 측정한다. 자, 요거는요, 퍼센트 개념이고 요거는 배수 개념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예요. 100을 넣어서 110을 벌었으면 1년 만에 110을 벌었으면 ROI가, IRR이 10%란 얘기고요. Money multiple로 따지면 1.1배 벌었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자, LBO valuation 절차, 이제 저희가 다음 페이지에서 볼 텐데, LBO valuation 절차는 일단 최초의 이 매수 가격을 한번 추정하는 겁니다. 일단 저 deal에 우리가 3천억 정도 deal을 불러볼 거다. 이런 식으로. 자, 그 다음에 영업 실적 추정 후에 exit 가격을 추정을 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거죠. 대상 기업의 요 2020년 요걸 현재라고 한번 생각할게요. 지금 매수 가격, 요 enterprise value에서 equity value, exit value를 매수 가격을 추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22, 21, 22, 23, 24 요때의 sales나 EBITDA를 추정해서 쭉 가서 요때 EV를 구하고 요때 우리의 여기는 투자 가격, 여기는 exit 가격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요게 스텝 1, 요게 스텝 2. 뒤에서 어차피 연습합니다. 자, 두 번째 exit 가격 추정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동원 가능한 차입금과 상환 계획을 씁니다. 이 차입금의 상환 계획을 한번 짜보는 거죠. 그 다음에 IR과 투자금 배수를 측정을 해본다 라는 거죠. 자, 요 차입금은 한번 EBITDA 대비 배수를 한번 산정해 본다. 요거는 이제 뒤에 가서 좀 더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